안녕하세요, 보스턴 쭌입니다. 지금 여기는 잠실새내 타로스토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타로점을 보고 앞으로 제가 얼마나 더 유튜브를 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보스턴 쭌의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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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저기 이분은 여기 타로스토리의 벨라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타로 심리 상담을 지금 15년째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laughs> 많으신 분들은 카톡이나 전화 상담도 많이 하시는 요즘에는 그런 모습이세요.
오늘 제가 이 타로점을 이제 한번 보려고요.
네.
저 뭐 예능 유튜버인데 제 스타일대로 봐도 되죠?
하지만 좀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laughs> 전 태어나서 진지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오늘 점괘를 좀 원하는 쪽으로 하신다면. 네, 일단 앉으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가장 어떤 게 궁금해서 오셨나요?
제가 앞으로 구독자가 얼마나 될 건지, 올해 망하지 않고 할 수 있을 건지 뭐 그런 것도 궁금하고요.
네. 네, 우리 카드만 뽑을 때는 조금 진지하게 해주셔야 해요.
예, 타로 카드니까 따로 뽑아야 되나요?
자, 궁금한 거 왼손으로 3장 뽑아주세요.
궁금한 거. 과연 내가 유튜브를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우리 쭈님이라고 하시나요?
보스턴 쭌입니다.
예.
예. 아, 이거 해리포터네.
와, 카드를 봤을 때 너무 노력이 없어.
예. 제가요?
그리고 너무 산만해. 너무 생각이 많아요.
이제 저한테 지금 화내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밤에 뭐 하세요?
밤에 진짜 얘기해도 돼요?
네.
이것저것 해요. 뭐.
밤에 조금 연구를 하는 그런 게 좋다고 해요.
예.
꿈은 가지고 있지만 욕심이 너무 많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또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 맞아요. 욕심을. 아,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오랫동안 같이 계시게 만드셔야 돼요.
맞아요.
우리 올해 그러면 하반기까지 우리 보스턴 쭈님 유튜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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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보기 싫어졌는데. <laughs> 그래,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3장 뽑아주세요.
한번 볼게요. 세 장 뽑으면 되죠?
네. 새로운 동반자가 생기면서, 네, 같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생기면서 본인에게 정신적으로 조금 힘든 일은 있어도 성공할 수 있는 작년보다는 더 많아진다고 할 수 있네요.
아, 동반자요? 저 결혼했는데. 아, 그래요? 아, 저 올해 유튜브 시작했는데 작년보다 많아지나요?
오래 하셨나요?
<laughs>
올해 초보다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지금 앞으로 한 3, 4개월은 보셔야 돼요. 그때 되면은 더 커진다는 모습이세요. 궁금한 질문 한 장 한번 뽑아보세요.
제 이상형은 어떨까요? 그래요? 한 장이요?
이상형으로 봤을 때는 자신을 도움을 주면서 돈이 많은 그런 여자를 좋아하시네요.
그런 여자 싫어하는 남자가 어딨어요?
근데 우리 보스턴 쭈님은 유독 그렇게 도움을 주는 돈이 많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제가 유튜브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노력이 더 필요하다고 보여요. 지금은.
그러니까 그런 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 얼굴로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할 수 있을 때 얼굴로 성공하는 관상을 봤을 때는, 아니, 관상 보는 거예요.
제가 딱 봤을 때? 왜 판단하지 말고 그래요?
좀 눈이 약간 음흉함이 있어요.
본인의 생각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관상을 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왜 보톡스 맞으면 돼요, 어차피.
옆으로 이렇게 돌아주세요. 앞에 이 턱이 있기 때문에 돈은 새지 않아요.
확실해요?
그리고 돈이 있으세요.
지금 마이너스 통장인데 돈이 있다고요?
돈이 있어요. 그것도 빚도 재산이고, 턱을 봤을 때는 금전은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고, 그쵸.
<laughs> 그럼 보톡스 맞으면 금전 안 돌아요? 그래요? 눈썹이 거의 없어요, 지금.
눈썹에 반영구를 했을 때, 그럴 때는 좀 더 인기가, 연구, 지금 거기서 반영구를 했을 때는 인기가 상승한다고 할 수 있어요.
네, 거의 없어요. 저보고 연구라고 그러신 거예요, 지금? 그렇게 사람, 그럼 안 되는데, 저 결혼했는데.
궁금한 부분?
제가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까요?
두 장 뽑아보세요.
두 장이요?
승리 카드라고 해요.
그래요?
지금의 인기보다 인기가 더 상승하는 거는 하반기 9월부터 생각하시면 되고, 네, 그리고 본인은 어차피 계속 하실 거라고 해요.
하반기 9월이요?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저는 잘 될까요?
노력 없이 좀 차별화 없이 지루하지 않게 한다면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력 안 해도 잘 될 수 있을까요?
노력은 해야죠.
그러니까 한번 봐주세요. 본인의 생각, 예, 노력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한번 yes, no로 해서 볼게요.
잘 될지.
한 장 뽑아보세요.
예, 미리 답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카드 어차피 다른 분 보셔도 다 알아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네.
생각해 놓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안 돼요. 정신적인 카드에서 나오는 부분, 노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다고 해요.
저도 그건 알고 있는데 확실해요?
네, 확실해요. 궁금한 거 또 없으신가요?
저는 언제까지 살까요? 수명이.
수명이요?
예.
어디 건강 조심해야 될 부분 한번 볼게요. 몸이 아픈 부분에 있어서 소화기 계통, 근육 관절, 신장 계통 조심하셔야 되고,
그 무슨 말인지 잘 모를까?
소화기, 변비, 변비 조심.
소화기가 변비, 아 그래, 변비 조심해야 된다고요? 저 하루에 똥을 5번 <laughs> 아, 그래요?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아직 20대시지만 앞으로 너무 동안이셔서, 그러니까 40살이시면 굉장히 어려 보이세요.
예. 저 44, 40살인데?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야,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수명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100살 전후라고 카드에서 보여지네요.
아, 100살? 아, 100살은 좀 부담스러워.
자, 왕카드예요.
왕이요?
네, 돈을 가슴에 안고 평생 간다.
와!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자식운 좀 봐주세요.
지금은 어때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한테? 4살 된 아들이 하나 있어요.
더 원해요?
왜 자꾸 물어보세요? 제가 질문했는데.
<laughs> 더 원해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두 장 뽑아주세요.
네.
노력이 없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죠.
그러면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좀 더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주관적으로.
본인의 조건 끝도 없다고 보여요. 카드로 봤을 때는 무조건 노력하고 새로운 일, 새로운 일, 다 새로운 일을 원하는 모습이에요.
예.
본인이. 하지만 새로운 일을 해도 승리를 얻는다라고 결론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하신다고 해도 잘 되실 것 같아요. 많이 도전하고 많이 연습하고 하시는 것 같아요. 카드로 봤을 때.
아까는 노력 안 한다면서요, 저한테.
노력하시라고요.
아, 그래요? 화내시는 거예요, 저한테?
네. 똑같은 일 계속 해드려야지 된다고 나와요.
제 전 여자친구 지금 소식 좀 알 수 있을까요?
한 여친 한번 볼게요.
예.
얼마나 됐어요?
헤어진 지요?
네.
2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다행이에요. 16년, 17년 많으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사실 그 친구가 저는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굉장히 이뻤던 친구인데
네. 한번 두 장 뽑아보세요.
그 친구도 저를 궁금해하겠죠?
한 번씩 생각은 하지만, 네.
그 친구요? 아, 되게 부담스럽네.
지금은 궁금해하는 모습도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laughs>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분은 되게 잘 살고 있어요.
그래요? 기분이 갑자기 나빠지는데.
네, 그러기 때문에 그냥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고 여기까지 궁금할 필요는 없다고 해요. 더 이상.
자, 앞으로 여자친구는 어떨지 한번 봐줄 수 있나요?
지금 여자친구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앞으로 죽을 때까지 여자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아, 그럼요.
한번 볼게요.
저는 아마 그런 일은 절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운명의 수레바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운명처럼 나타나는 여자가 생길 수 있다.
이 카드는 가족일 수도 있지만 이성일 수도 있어요.
제 딸이겠죠 뭐. 딸.
앞으로 7개월 후.
나타나지 마! 나타나지 마!
근데 이제 그렇다고 상황이, 카드에다 그러시면 안 되죠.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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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죄송합니다.
이렇게 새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카드에다 그러시면 안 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때 본인이 안 하시면 돼요.
미안합니다. 아니. 제가 유혹에 진짜 약해요.
네.
한 번도 유혹을 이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아니에요. 근데 앞에서 절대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다른 여자랑 바람은.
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한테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궁금한 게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 앞으로 계획이 어떤 유튜브를 하실 건지, 된다 안 된다, 구독수가 많다 없다를 볼게요.
예. 저는 앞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방송을 하고 싶어요. 약간 우울한 날도 있으시잖아요. 어제 되게 슬프기도 했죠.
어제는 너무 슬펐어요.
그래, 그렇게 보여.
네.
오늘은 또 기쁘기도 하죠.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날, 그런 사람들한테 계속 기쁨을 주고 제 방송을 보고 위로를 얻게 해주고 싶어요.
그쵸.
이렇게 될까요?
한번 볼게요.
네.
마지막 카드. 돈도 상승하지만 모든 사람한테 나눠주는 거잖아요. 이 카드 자체가 모든 사람한테 기쁨을 준다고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좀 많이 많이 자주자주 올려주세요.
와.
마지막 카드.
자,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여러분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날까지 보스턴 쭌의 톡, 톡, 톡. 안녕히 계세요.
형 오늘 어땠어요?
야, 전복이 좋은 날씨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아 진짜.
근데 너 왜 이렇게 높냐?